안녕하세요. 30살 글 쓰는 청년 유치훈입니다. 오늘 제가 글 한 편 갖고 돌아왔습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셨죠? 오늘의 주제는 결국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에 대한 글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성공한 장면들을 눈 감고 상상해보자. 좋아하는 이성에게 고백해서 성공하는 모습, 취업에 성공했다는 합격 통보 메시지, 회사 승진 발표 등 다양한 장면들이 떠오를 것이다. 그만큼 성공은 달콤하지만 세상에는 단맛보단 쓴맛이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쓴맛을 계속 느끼다 보니 세상에 대한 불신이 많아졌다. 영업을 시작해서 억대 연봉을 꿈꿨지만 현실은 실적이 부진해서 급여가 적은 내 모습을 보면서 자책을 많이 했다. 노력은 남들보다 어쩌면 그 이상 노력했는데 늘 나만 뒤에 있는 기분을 경험을 해봤다면 어떤 감정을 내가 느꼈는지에 대해서 공감할 것이다. 난 그렇게 남이 축하받는 뒤편에 앉아서 박수를 쳐주는 동료였었다. 그래도 내게는 박수를 받는 동료처럼 되고 싶다는 작은 꿈이 있었기 때문에 노력을 멈추지 않았다. 내가 생각하는 계단 하나를 오르는 데 있어 수많은 실패를 경험하는 시절들을 많이 보냈다. 그렇지만 높았던 계단 하나씩 오를 때마다 작은 성취들이 내게는 보상처럼 다가왔지만 단맛을 맛보면 바로 쓴맛이 찾아오는 반복되는 인생을 살았다. 반복되는 실패를 통해서 나는 인생에서 가장 어렵다는 것들을 해낼 수 있었다. 지금 생각해보면 내 입장에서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말하면 이렇다. 첫 번째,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것. 중학교 시절이 내게는 암흑기였다. 말주변도 없고 그저 소심했던 평범한 친구였는데 그랬던 내가 유튜브를 하고 있다는 건 그때의 내 모습을 떠올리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 영업을 시작하면서 작은 실패들을 겪으면서 성장했는지 유튜브를 하는 데 있어서 창피하거나 쪽팔린 게 전혀 없는 내 모습이 신기하다. 두 번째, 여자 울렁증 있던 내가 결혼까지. 여자를 처음 만났을 땐 나는 울렁증이 심해서 여자가 앞에만 있으면 얼음장처럼 몸이 굳어질 정도로 여자에 대한 울렁증이 심했다. 현재 나는 작은 실패들로 노력했던 지난 과정들은 쉽지 않았지만 현재는 서울 상경하고 여자친구를 2016년 5월 19일에 교제했으며 2022년 연애 6년 끝에 3월에 결혼식을 하게 됐다. 세 번째, 내가 좋아하는 일을 지금도 하고 있다는 것. 사람 만나는 게 내가 좋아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관련된 일을 하고 싶었던 나는 영업에 과감히 도전했다. 영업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작은 실패들을 많이 경험했던 덕분에 나는 실패한 만큼 성장했다.
앞으로도 나는 수많은 실패를 경험하면서 앞으로 나아갈 것을 믿는다. 많이 힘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내가 힘든 것을 포기하지 않고 버틸 수 있는 이유는 이전 편에서 말했던 것처럼 책을 읽은 성공하신 많은 분들의 조언을 믿기 때문에 그렇다. 성공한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그들을 책을 통해서 알기 전에 수백 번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싶다. 오늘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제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저는 30살 글 쓰는 청년 유치훈이었습니다.